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챌린저 6분과 금화 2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일단 첫번째 템으로 레오나 갑바 한번 노려볼까요? 자, 일단 첫번째 템으로는 벨트? 태불망 괜찮죠? 자, 초반에 태불망이 뜨는데 레오나도 탱커라서 좋은 친구라서 요거는 들고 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은 뒤에 딜러들을 사주는 게 좋겠죠? 일단 요거 두 마리 사보고요. 요것도 사고 싶은데 요거 페어니까 일단 요거 먼저 사볼게요. 자, 하지만 여기서 돈이 뜬다면 바루스라고? 이거 돈 나왔네. 이거 바루스로 쓸 확률 높죠, 이러면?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떠줬으면 일단 구원받은 자를 올리는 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 지팡이, 돈, 레오나 페어? 이러면 베인 쪽만 사고 마무리. 자, 레오나 이성 붙었습니다. 이러면은 1코짜리 핵심 애들은 다 붙은 거예요. 왜냐? 템을 줄 탱커 이성이 붙었으니까 1코짜리죠. 그래가지고 레벨업을 눌러도 다음 라운드 1코짜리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그럼 레벨업을 누르고 좀 세게 내보내면 괜찮겠죠. 그리고 요거 주고, 지금은 정찰대보다 기사가 더 나을 수도? 왜냐면 어차피 태불망 딜로 딜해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레벨업을 해서 55%가 됐죠. 만약에 레벨업 안 했으면 한 75% 정도 됐겠죠. 근데 레오나가 페어였고 이성작이 안 됐다? 저 레벨업 안 눌렀습니다. 다음 라운드 때 3렙 상점을 한번 더 봤을 거예요. 자, 곡궁, 잠깐만, 구인수. 이거는 바루스 빌드업이 된다면 구인수를 주는 게 깔끔할 것 같긴 해요. 레오나 또 떴고 구원받은 자 요걸로 쓰는 게 지금 딜탱 밸런스가 괜찮겠죠? 그리고 구인수는 그냥 바로 박아버리고 요거 팔아버리고 웬만하면 그냥 다음엔 정찰대 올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초반에 이런식으로 이성짜리 탱커에 태불망을 주고 빌드업을 하면은 굉장히 피관리가 잘 될 거예요. 자, 노틸러스도 사주시고, 만약에 이제 쓰레쉬까지 빠르게 뭐 나와준다 그러면은 이제 뭐 정찰대가 아닌 뭐 6레벨 사기사에 뭐 3구원 받은 자 요런식으로 쓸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은 뽀삐보다는 그래도 노틸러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코 2코 차이 요렇게만 생각해도 간단하죠. 자, 근데 이번 상대 좀 강력하거든요. 이렐리아 이성이에요. 2코짜리 이성이 지금 있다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는 거고, 자, 여기서는 장갑, 연우 뭐 요런 것들 먹어주면 좋을 것 같고, 장갑이 남네요. 장갑 먹죠. 자, 브랜드 페어 솔직히 요걸로 쓰는 건 아니죠. 자, 그리고 뽀삐 사고, 여기서는 레벨업을 누를 거예요. 누르고 한 마리를 더 넣어줄 건데 그나마 정찰대가 가장 깔끔한 상황이겠죠. 자, 이번 싸움은 일단 잘 이겨주는 모습이고, 여기서 돈 남으니까 그냥 뭐 야스오 요런 거 사볼까요? 혹시나 갑자기 사놨는데 두 마리가 동시에 뜨면서 이성이 됐다. 잠깐 빌드업을 얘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쓰레쉬가 빨리 떠줌으로써 요거는 일단 요게 좀 더 괜찮을 것 같고요. 6렙 구간에 이제 사기사를 올려서 확실하게 더 단단하게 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상대도 1등이죠. 제가 진 상대가 지금 1등 1등이에요. 피 100인 사람한테만 졌습니다. 얼마나 상대방들이 센 사람만 만나는지 아시겠죠? 자, 애쉬 같은 거 필요 없고요. 요거는 다음에 거의 무조건 무조건 사기사를 올릴 거기 때문에 베인도 내려주면 되겠죠. 자, 음전자. 자, 이번 템은 바루스 페어 좋아요. 이런 거 필요 없는 거 팔고 이자 보아지나 이자 보죠. 자, 여기서는 럭스 뭐 이런 거 있는데 초반에 신드라 이런 거 쓸 때 좋을 점, 초반 앞라인 탱커들이 탱템을 진짜 단단하게 들고 있으면 신드라 같은 걸로 날려버리면 좋거든요. 근데 뭐 진짜 단단한 탱커들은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럭스로 쓰죠.
집중 집중!
자, 일단 잘 이겨줄 것 같고요. 요거는 이자를 못 보내요. 그죠? 만약에 요거 팔고 이자가 봐줬으면 팔고 이자를 봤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바루스는 안 떠줬고 이거 reroll 한두 번 정도 해보고 싶거든요. 바루스 이성작이 나온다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한 번 일단 해볼게요.
제대로 놀려주마.
아, 나올만한데 20원까지만 돌려보죠. 이거 돈 다 있죠 아직.
자꾸 웃음이 나네요.
이거 다 팔고 2원짜리만 사고 촥. 이러면 일단 떡상. 이건 한번 노려본 거죠. 페어들도 많았죠. 페어, 페어, 페어. 그래가지고 일단 돌려줘봤는데 잘 떠졌으니까 만족하면서 20원 이자 봐주시면 요건 팔지 말죠. 깔끔. 이런 식으로 지금 2코짜리가 40% 확률로 되게 잘 뜨는 상황이었죠. 요럴 때는 한번 돌려줘봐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잘 뜨면은 진짜 성공하는 거고, 안 떠버리면은 뭐 그냥 20원 이자만 받고 가는 거고, 20원도 낮은 돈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마 7렙 때 정찰대가 들어갈 확률이 높아서 요렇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삐 이성까지 좋습니다. 근데 이걸 팔면 이자가 나오네요. 팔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뽀삐를 맨 위로 올려줄 건데 태블망 있는 유닛은 최대한 오래 살면 좋아요. 그래가지고 뽀삐가 맨 처음에 맞아주고 그때 태블망 좀 묻혀주다가 이제 뽀삐 죽어갈 때쯤에 얘가 메인 탱커 되면서 전체적으로 또 한번 묻혀주고 그런 식의 싸움 구도가 가장 좋겠죠. 그래가지고 1열은 뽀삐로 할게요. 자, 이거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 원콤 낼 수 있나? 원콤. 됐다. 원콤? 제발 실드 한 번만 더. 아, 까비. 또 1등한테 졌죠. 자, 제발 렐. 자, 이 렐을 지금 당장 쓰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 렐을 먹은 거는 연운이라 먹은 것도 있는데 정손으로 바루스의 피흡을 좀 보장시켜주고 싶어서. 근데 이걸 지금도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애매하게 럭스 이성 빼고 넣는 것보다는 럭스 이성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팝시다. 아니 근데 이길 줄 알았는데 왜 졌죠? 야스오 이성이라 세긴 한데 타겟팅이 조금 엇갈렸네. 이거 한번 그냥 참고 여기서 봅시다. 아, 정손이 떴네? 이러면 좋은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이걸 먹고 진짜 케일만 본다.
잠깐만. 그냥 이거 정손도 박아버리고 진짜 케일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뭐 가고일 같은 거 이제 탱템 조금씩 계속 모아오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케일 쪽 생각하면서 준 거긴 한데 뭐 나중에 다른 게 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번 상대 7렙인데 일단 잘 이겼죠. 이게 바로 사기사 3구원 받은 자 바로 수백. 자, 뽀삐 필요 없고 구원받은 자는 그래도 사보면서 가보죠. 돈 남는 선에서. 자, 아트록스 곡궁. 지금 곡궁은 진짜 필요 없거든요. 이거 그리고 레벨업까지만 하고 정찰대를 하나 넣읍시다. 그리고 그라가스 팔고 지금 신드라가 이성이 되긴 하는데 암살자 거슬리는 뭐 카직스 같은 거 있을 때 넣어주면 좋은데 지금 한 마리 카직스가 이성작이라 이건 좀 위협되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한테 거의 안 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은. 이겼죠. 딱 봐도 이겼죠. 일단 요것도 살 수 있긴 한데 한번 넘기도록 하죠. 하나만 사보자. 이성은 안 붙일게요. 돈 아까워요. 자, 여기서는 이제 탱템 쪽을 먹어주면 좋거든요. 딜템이 거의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탱템을 위주로 먹어주면 좋은데 그러면 벨트 쪽이 좀 무난해 보이죠. 자, 갈리오 좋습니다. 갈리오는 지금 당장 넣어도 아주 좋은 챔피언. 이러면 뽀삐를, 아, 그래도 갈리오 도발 하나 걸어주는 거? 괜찮겠죠? 근데 뽀삐 빼기 싫은데? 이거 일단 노틸 빼죠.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완성된 베인 덱은 솔직히 이기기가 힘들죠? 이건 지는 게 맞고요. 요거 두 개 팔고 이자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웬만하면 케일 덱만 보고 있긴 해요. 자, 애쉬 두 마리, 요건 지금 당장 쓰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사줄만 합니다. 노틸러스도 사주시고, 요거는 8레벨 케일을 찾으려면 그래도 한 5-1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이번 상대는 7렙인데 50원을 들고 벨코즈가 이성의 쇼진 라바돈, 찬란한 라바돈이에요. 요거는 이길 수가 없는 매칭. 근데 설마 이겨준다면? 어? 설마? 진짜 몰라요? 구원받은 자 까비. 케일이 남아요? 일단 먹어. 자, 요거는 저는 지금 당장도 바꿔주고 싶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진짜 좋아. 그래가지고 요걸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고, 이거는 구인수랑 일단 수호천사까지만 주고, 나중에 합칠 때나 아니면 한 마리 더 나왔을 때 템을 주는 건데 일단 조금만 더 고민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레벨업만 하나 둘 셋 누르고 넷 다섯 누르고 레벨업은 안하고 일단 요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차라리 애쉬 CC기도 좋은데 그냥 군단 하나 더 넣고 초반 공속 올린 다음에 구원받은 자 한 번 더 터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렐 좋아. 이러면 렐 넣는 게 맞고, 얘도 넣고 싶은데? 이러면 철갑이 좋잖아.
자, 여기서 이러면은 그냥 케일 8렙 때 이성 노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 아니면 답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오케이. 자, 일단 이 친구 먹고 고서 뜨나요? 고서 떴죠. 자, 레벨업 하나 둘 셋. 요거 다 돌려서 케일 이성 찾을게요. 요것도 미리 하나 돌리고 기병대. 와, 진짜 쓸데없는 것만 잔뜩 떴는데요. 이거 차라리 기병대를 먹고 앞라인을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룰루 일단 팔고 요건 진짜 사기치는 법밖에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9렙도 지금 좀 힘들 것 같고요. 이거 reroll 해가지고 차라리 찾읍시다. 기병대 넘었고 정손은 얘 주죠. 얘 나중에 팔 겁니다. 팔 거예요. 요거 또 일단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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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자, 저는 이제 케일 이성만 찍으면 돼요. 한 마리만 띄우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지죠? 9렙은 절대 못 간다는 소리였어요. 그러면 이제 케일 이성을 찾아야 되는데, 자, 띄우면 됩니다. 자, 이거는 요거 먹고
이건 좀 아플 거다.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될까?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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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정도는 뜰만한데?
아, 날개를 편히 상쾌하군.
아, 하나는 뜰만한데 진짜.
주먹질할 시간.
요거 주자. 버텨야 됩니다. 버텨야 돼요. 얘들아, 레오나 길 좀 터주면 안 될까? 레오나가 계속 갇혀있네, 하루종일. 아, 진짜 이거 이성을 찍어야 세다. 지금으로 못 버틴다. 자, 마지막 기회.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아, 한 개 옮겨줘야 되냐? <gasps> 없죠. 진짜 모릅니다, 이거 이제. 자, 서풍 얘 앞라인 그냥 띄울게요. 제발 가자 이제. 진짜 몰라요. 맞을 만큼 맞았어. 이게 구인수 정손이라 이제 나중에 될 때까지 조금 약하거든요. 주검이 있어야 초반에 센 건데 지금은 그냥 좀 버티면서 계속 죽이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케일 실화야? 승천했어요 일단. 승천했어. 와씨. 와. 와. 오. 티모가 마지막에 나왔으면 졌는데요? 요거 서풍 하나 더 갑시다. 최대한 초반에 버텨야 돼. 초반에 버티고 이제 후반에 역전하는 그런 느낌으로. 자, 요거 팔고 이렇게 가야겠죠? 베인 좀 세네요. 베인 띄울게요. 가자. 너 팔아. 제발. <laughs> 많이 버텼다. 버틸 만큼. 일단 끌렸고. 세 번 끌리냐? 많이 끌렸네? 괜찮아요. 내가 더 셀 수도 있어 지금은. 더 빨리. 나이스. 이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겼다 해줘. 나이스. 일단 이겼어요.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셨다시피 케일은 8렙 때 2성이 되는 거 아니고선 1성이다? 힘이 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케일은 8렙 때 1성이면은 진짜 잘 띄운 거 아니고서는 좀 힘들다. 그리고 케일이 1성일 때는 무조건 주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초반부터 좀 세기 때문에 요런 템이었다면 1성으로는 버티기 힘들어요. 자, 이번 상대 사철갑. 저는 사철갑한테 강하죠? 오케이, 갑시다. 자, 보여줘. 아, 자꾸 얘가 끌리네. 럭스 일 안해? 일단 상대 잭스도 계속 무력화 잘 시키고 있습니다. 자, 렐스턴 좋았고요. 이거 이겼죠? 네, 질 수가 없다 이건. 자, 요것도 이겨줍니다. 자, 지크 not bad입니다. 좋아요. 자, 먹어주시고 돈 또 먹어주시고. 저는 이제 9렙을 갈 겁니다. 지금 이제 찾을 게 거의 없어요. 요거 이성 요거 이성인데 요거는 확률이 낮고 요거는 찾아봤자 라는 생각? 그리고 방금 잭스덱을 만났고요. 벨코즈가 좀 무섭기 때문에 요거는 가운데 쪽으로 좀 피해주는 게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요것도 땡기고, 지금 날라오는 유닛이 비에고 같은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방금 만났으니까 요거는 조금 이렇게 좀 퍼트려주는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일이 띄워줬는데 괜찮아요. 오히려 요게 더 좋을 수도. 왜냐면 이 케일은 시간 지날수록 강해지는 친구라. 자, 버텨줘야 돼, 노티라. 버텨.
버텨줘. 육감시자. 아, 제발. 아, 제발 막아줘. 이겼다. 승천 되면 끝. 이 케일은 승천이 돼야 센 케일입니다. 자, 다시 숨겨. 그리고 아크샨 만났고, 방금 여기 루시안 아크샨 만났고, 삼성봇이네. 자, 그리고 벨코즈 두 명을 다 안 만났어요. 그죠? 웬만하면 벨코즈란 소리야. 자, 일단 벨코즈 만났고요. 사주문술사 3구원 받은 자, 일단 시너지는 너무 잠깐만. 좀 큰데? 너무 아픈데요? 아니, 사주문 벨코즈는 좀 선 넘었네. 제발 맞지마. 버텨야 돼. 나이스, 한번 버텼다. 승천 하나요? 승천 제발. 승천. 버티지 않을까? 나이스. 와, 사주문 딜 벨코즈가 진짜 강력하네요. 자, 9렙 갈 수 있나요? <laughs> 9렙은 마지막 싸움인데 못 가네요. 자, 돌릴게요.
집중, 집중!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이게 삼성이 안 찍히네. 자, 일단 잭스 띄울게요. 아, 비에고야 저리 좀 가줄래? 좀 그렇다 비에고야. 괜찮아요. 어차피 좀 무거워 이 친구. 좀 무거워. 좀 무거워요. 가시고 이제 버티면 돼. 아, 까비. 이겼나? 아, 까비. 제발. 때려. 때려. 그렇지. 와, 이거 비에고 때문에 마지막에 배치를 조금 위험했는데 일단 K 이성만 찍으면은 무조건 1등이 가능하다. 그리고 요거는 템이 안 좋아서 그냥 8렙 reroll 쳐서 K 이성 아니면 나 이거 못한다 생각해서 그냥 쇼부 쳐준 건데 일단 운 좋게 K를 잘 떠줘가지고 1등까지 가능했죠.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